하나님의 초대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제목이 상당히 좋습니다. 하나님의 초대 우리가 받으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천국 잔치의 비유입니다. 이제 이 혼인잔 마태복음의 21장에 나오는 혼인잔치의 비유와 유사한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와 함께 식탁에 앉은 사람들은 중에 하나가 이 말씀을 듣고 예수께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먹고 마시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게 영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 영의 양식을 먹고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무조건 큰 잔치에 참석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절하는 사람을 그건 그냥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초청을 할 때에 우리가 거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고맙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무엇이간데 하나님 부르십니까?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내가 나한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이게 선악과 의지예요. 내가 따먹고 불행해질 죽음이 올 수도 있고 그 말씀을 준수하여 따먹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을 수가 있다. 그 하나님이 창세기에 아담 하와에게 자유의지를 주었어요. 오늘 이 세상이 우리가 2000년대를 살아가 여기까지 오면서 하나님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자유의지. 그래서 그 자유의지를 우리가 잘 사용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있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는 그러한 인간을 우리가 항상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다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했어요. 그래서 준비하시고 나와서 어떻게 하십니까? 종을 하나님 당신의 종을 보내서 초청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잔치에 초대하는 것입니다. 잔치에 초대하는데 거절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재차 또 초대하시고 그래요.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초대하는 말씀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계속하여 나오라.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라. 우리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러한 축복이 이게 복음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것은 예배 자리에, 천국 잔치에 다 배설이 되어 있는 잔치에 나와 그 초대에 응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끈질기게 부르시는 거 아닙니까? 오늘 천국잔치에 다 배설하고 종을 보내서 부르실 때 끈질기게 부르시어요. 나 같은 죄인이 어찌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이 되었을까? 지난날에 거절하고 지난날에 여러 가지로 핑계를 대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아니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아니한 나 자신을 생각해 볼 때, 야, 하나님 사랑이구나. 거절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부르시고 또 부르시어서 여기까지 나와서 오늘 하나님 나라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이 자리를 사명을 주신 것을 우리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요, 누가복음의 몇 장인가 18장인가 보면은 아버지가 계속해서 기다리시어요. 아버지가 이제나 돌아올까 저제나 돌아올까 그 아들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 기다리실 때에는 그 아버지가 아들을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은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게 기다리는 성경 말씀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를 계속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오늘 여러분과 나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기다리고 부르신 기다리고, 이게 상거가 뭔데 아버지가 먼저 알아보았어요. 그 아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아들이 이제는 완전히 아주 더러워졌어요. 옷도 헤어지고 먹지 못해서 가난 속에 남의 집에 돼지 치는 집에 들어가서 그래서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그렇게 살아온 아들입니다. 얼마나 남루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버지가 그 험한 꼴로 돌아오는 아들을 먼저 알아보았어요. 아들이 먼저 아버지를 본 게 아니라 아버지가 그 아들을 먼저 알아보았어요. 그리고 달려나가서 그 아들을 얼싸안고 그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도 그렇습니다. 지난날에 하나님을 잘, 아버지를 잘 섬기지 못하고 허랑방탕하며 내 갈 길로 가는 삶을 살았는데 아버지가 우리를 붙들어주고 또 부르시고 또 말씀하시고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이렇게 부르시는 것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이러한 삶을 살게 되었다. 이거 우리가 잊지를 말아야 돼요. 오늘도 하나님이 이 첫 시간에, 아침 첫 시간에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이에요. 마음속에 울려요. 새벽 기도에 나와라, 기도하라 이렇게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고 마음으로 응답하여 여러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근데 이러한 축복을 받고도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여러 가지로 거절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한결같이 핑계를 댑니다. 그 둘째 아들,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이 핑계를 대는데 저는 밭을 구입했습니다. 나는 황소를 구입했습니다. 나는 결혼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핑계를 다 대요. 근데 아버지는 그 핑계를 받아주셔요. 그리고 나서 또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결국은 나아가는 이러한 본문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21절을 보면은 그 종이 들어와 주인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러자 그 집주인은 화가 나서 나 종에게 명령했습니다. 화가 나서 당장 길거리와 골목으로 나가 가난한 사람과 지체에 장애 있는 사람들과 보지 못하는 사람들과 걷지 못하는 사람들을 데려오라. 그렇게 주인이 화를 내요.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은 거절하고 또 핑계를 대고 그렇게 얼마나 들어주시다가 나중에는 화를 내시는 거예요. 이 거룩한 분노라고 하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요. 내가 내 부름에 응답하지 아니하면 너는 멸망이다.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부름에 응답해야 우리가 축복받고 우리가 참으로 행복하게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하나님이 우리가 부르실 때 천국으로 가서 영원 생명을 얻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부르실 때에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부르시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답을 잘하는 사람들이 이게 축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기까지 오면서 하나님 부르셨지요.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부르시기 때문에 응답하고 가는 것이에요. 주여, 나의 지체 튼튼하게 해주시고 내 생각을 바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응답할 수 있는 내 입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 기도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신속하게 우리가 응답하여 나갈 때 이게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비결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냐? 그냥 절름발이로 데리고 오라. 그리고 아주 그냥 병신들도 막 그 산과 들에 나가서 막 불러오라 그러는 것이, 이게 튼튼한 사람 부르자 말씀이 없어요. 다리 저는 사람들, 그리고 형편없는 사람들 다 하나님 부르시어서 고쳐서 쓰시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고쳐서. 그래서 이 아픈 사람들, 병신들, 이거 하나님이 부르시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고 불순종해서 우리가 다 하나님 징계를 받아서 때로는 우리가 사업에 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병을 앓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매를 맞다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이러한 좋은 사람으로 우리가 변화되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여기까지 불러주시고 때로는 말 안 들을 때 하나님 나를 책망도 하시고 때리기도 하시는 사랑의 채찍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때 이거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 같은 영벌에 처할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나를 부르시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기도할 수가 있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감사해야 돼요. 이게 성경은 바울사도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어요. 그 가만히 들어보면은 기뻐하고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있어요. 나 같은 죄인을 불러주신 거.
완전히 멸망을 받아야 할 존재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어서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은혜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아무 공로 없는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고 하루를 또 시작하게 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 땅을 얼마나 더 우리가 살게 될지는 하나님, 생명의 주인 하나님 아시어요. 내가 언제까지 순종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해라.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다 마치게 해주신데 오늘 나에게 이렇게 건강을 주시어서 하나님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내일도 또 하나님 나와서 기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계속 반복적으로 예배와 기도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24절 우리가 보면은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처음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한 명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다. 이게 이제 유대인들을 말해주시죠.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다 선민으로서 구원받은 특수한 존재로 생각을 했어요. 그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이라고 하는 혈통적으로서 할례를 받은 족속으로서 그것 때문에 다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돼서 그 후에는 환란이 있었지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70년을 고생하다가 또 그 다음에 나와서 가나안 땅을 가게 되고 가나안 40년 힘든 세파를 헤쳐나와서 마지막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밟을 수가 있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은 정말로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은혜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이러한 특권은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이러한 은혜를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가 오셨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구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 몰랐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그 유대 백성들은 모든 만민 중에서 그 선택받은 민족으로 그렇게 그들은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에요. 그러니 유대인들은 얼마나 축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민족으로서, 그리고 살다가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신약시대에 살게 되어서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그러한 축복을 받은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그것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약속하신 것은 이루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감사한 것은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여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 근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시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은혜를 약속하시고 나에게 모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약속을 해 주시었어요. 그 약속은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시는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감사의 기도를 하며 우리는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러한 성도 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은 우리가 복음이라고 그럽니다. 복음. 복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내 가정에게, 내 자녀에게, 나의 남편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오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렇게 나아갑니다. 이렇게 우리는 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일기는 여러 가지로 영하로 떨어져 있지만은 하나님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건강하게 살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오니 주여, 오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